너무 배가 아프다.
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니야.
어? 뭐가?
아무것도 치지 마. 아니, 얘들아. 내가 치지 말라 할 때는 안 칠 거예요.
네, 고모.
북을 만지지 않아요.
네, 아줌마요. <laughs>
야, 넌 엄마야. 네가 막내야.
얘가 막내.
나 고모인데?
얘는 사촌. 얘는 사촌. 나 고모인데.
고모.
그러니까 사촌, 얘네한테 사촌, 사촌. 나 고모인데.
고모.
그러니까 사촌, 얘네한테 사촌. 아야, 빨리 제대로 틀어. 아니, 치지 말아요.
친구야?
친 거 아니에요.
무슨 중이야?
책 뺏을 거야.
아, 힘들어. 재밌다.
아니, 레드테일이 빨리 틀어.
아니, 지금 찍고 있다고! 엄마 자꾸 재촉하지 좀 마! 어?
아, 쳐!
야, 그 노래 제목 뭐야?
레드테일.
나 찾았어.
레드테일?
아, 일단 쟤부터 검사해! 검사!
아니, 아무도 치지 마, 잠깐만.
아, 진짜.
얘가 너 지금 어떻게 치고 있냐면,
아, 너 좀 움직여줘.
어?
몸 좀 움직여줘.
이렇게 치고 있어.
나 여기야, 내가 여기야, 너. 아,
아, 잠시만.
아, 나 여기 할게.
아, 아,
아, 비켜봐, 비켜봐. 예, 치고.
아니, 너희 둘이 이렇게 싸우지 말고 너 여기하고 너 여기에.
아, 여기 소리 잘하나? 뭐 다 하라고.
외운 데까지.
나 동기가 멋있고
외운 것만큼.
동기다.
일단 외울 때까지 해봐.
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긴 해. 얘보단 확실히 잘해.
그래.
근데 너가 확실히 아니, 얘가 거는 훨씬 더 잘해.
그건 맞아.
근데 얘가 강약 조절이랑 이런 난타 그 기본기는 확실히 얘가 더 잘하긴 해. 네가 제일 못해 여기서.
엥, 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제일 늦게 들어왔는데.
얘도 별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.
아니야, 얘 2주나 됐잖아. 나 1주도 안 됐어.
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?
너희 둘이 일주일 차이밖에 안 나.
얘는 연습 잘 안 했어.
이게 너네 둘이 일주일 차이밖에 안 나.
맞아. 근데 연습한 것도 별로
야, 아직 일주일도 안 됐는데.
그러니까 봐봐.
안 돼.
얘가 선배긴 해 너보다. 근데 일주일 차이 선배다. 너 12월생인데 그 선배는 1월생이야. 아니지. 너가 1월생인데 그 선배는 12월생이라 이런 거야.
응.
2개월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걸 선배라고 하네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
잠깐 잠깐 실수 실수.
실수 안 하고 연속으로 4번 할 때까지 너 계속 그것만 해.
오 씨.
오케이.
다르잖아.
아니
다리 펴.
약하게,
다리 벌려.
다리
약하게.
어깨 넓이로 벌려.
벌려. 너무 느려.
아, 진짜.
너가 칠 때 너 자신이 놀라면 안 돼. 그 힘에서 네가 눈이 네 지금 하는 얘가
나 안 놀랐는데? 안 놀랐는데?
너 지금 힘이랑 힘을 더 세게 하려는 그것 때문에 지금 조절이 안 돼, 네 자신이.
아니, 아니, 살짝 쳤다니까?
아, 엄마 나도 칠래.
살짝 쳤다니까?
아니 얘는 문제점이 뭐야?
아니 진짜 약을 약하게 친다니까. 잘 들어봐. 잘 들어. 이거랑 같아 안 그래? 이거랑 같아.
아니 얘가 지금 세게 하려고 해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너가.
맞지? 살짝 쳤어. 이렇게 하네.
아니
아니 그거는 그냥
아니 야 준혁아 팔만 움직여.
힘쓰지 말고.
약간 너가 지금 칠 때 허리 허리 펴고 손에 힘 풀어.
아, 우리 실제로 그렇게 할 거야?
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냥
아니야. 이거. 야, 아이폰 가능하잖아. 너 아니야 그리고 너.
아니.
다시. 그다음에 쳐. 자, 잘 가. 넌 뭐해?
어?
그래.
너냐?
이게 같아 아니면 이게
두 번째가 좀 약해.
그치. 너는 몸을 세게 쳐. 그래. 그리고 발 벌리고 손 좀 가만히 둬봐. 손 좀 약할 때 손을 얘가 몸이 흔들려. 그래가지고 그래, 그렇게 몸을 움직이지 않고 하면 약이 잘 안 올라가서 칠 때 그냥 이렇게 준비 잘 해놓고 했을 때랑 비슷하게 들어오기만 하면 어때?
얘가 더 잘 가르쳐주는 것 같아.
오빠 봤지? 봤지? 얘 겁나 약하게 쳤어.
원수가 잘 가르쳐줘.
소미야, 너 여기서 와서 봐봐.
뭐?
나 누구 거야?
아, 우리 그, 어, 맞다.
야, 저 니 폰 아니야, 성환?